오늘도 maybe. 플레이팅 예쁘다. 내가 얼굴을 가려줄까? 브이로그에 구매 대행 해주신 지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별 말씀을요.
뉴욕 보세요.
오.
아, 대박. 와, 나 죽을 뻔했는데. 아, 대박이다. 나 이제 한 15kg 뺀다.
얼굴 살이 좀 빠졌다.
빠지지? 이 제품은 친구가 선물로 준 거고요. 199칼로리에 단백질 21g, 지방류가 좀 있네요. 4.2g. 근데 당은 0.8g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탄수화물 20.4g.
근데 맛이 말이 안 돼. 당류가 1g도 안 된다는 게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진짜? 아니, 요새 왜 이렇게 잘 만드냐?
진짜. <laughs> 먹고 감탄했잖아.
너무 맛있어.
내 기준 초코 쉐이크 1 티어 걔야.
그냥 사심 없이 번호 물어보기 가능. 그래 마음 편할 것 같긴 해.
PR 안 돼.
진한 거 먹으려면 아욱하게 하이웨이 유명하고
다이아맨.
안 먹어봤어. 그래서 이거 먹어.
궁금한데.
오렌지 껍질.
오빠 소스 잘 못 먹잖아. 그때 기절했잖아.
나 좀 취한 것 같은데 지금. 자기가 아욱하게 미쳐 아욱하게.
안 해주세요.
좋다. 직장인 같아.
파는 사람죠. 맛있긴 하다.
인기 있는 이유? 아, 잠시 너무 족발이야. 맞지? 아욱하게.
유즈.
이건 뭘까? 오즈쿠마? 술 가져와.
뭐.
진짜.
국물 한번 먹을게, 얘.
예. 그러니까 왜 생각하는 그건 아니야. 향이.
오니끼리는 돼지에게 줍니다. 돼지.
라라라라 따다따다따. 하나 골라라.
아. 오빠는 14. 가까운 사람이 내는 걸로. 하나, 둘, 셋.
와, 뭐야?
봐봐.
네.
술값 4개의 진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 소감이 어떠신가요?
카메라 치아. 국물.
나 국물 먹고 싶어. 매운맛. 계란찜.
오케이. 국물은 별 그거 없잖아. 국물이 진짜 존나 매워. 가자. 너 첫 번째.
기분 너무 좋다. 갑자기 도파민 싹 돌았어. 이거 먹자마자.
결혼식장에 도착했습니다. 한마디씩 하세요, 현수한테.
우리 좀 생각할 시간을 갖자. 결혼에 대해서는.
가기 전에 술 먹고 가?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뭐 하시는 건가요?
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왔어, 수정아?
오늘 현수 결혼식 갔다 왔어.
아, 너도 결혼식 같이 갔다 온 거야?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청역 가락이고요. 오늘 청모 멤버 중에 한 명이 창업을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국수 장인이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점심에는 고기 국수, 고기 덮밥 이렇게 판매하고 저녁에는 안주 메뉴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저녁 주력이 사시미인가요?
네.
사시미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제 생각에는 저 친구가 수육도 잘 삶아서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물로 먹긴 좀 그런데.
아, 좀 그런데? 미안한데?
야, 딴 거 채워놓은 거 아니야? 색깔이 좀.
다 먹는다.
골든블루 색깔인데.
짠.
카발란도 있네.
어. 아니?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닉네임 정하는 거야?
둘 다 삿포로 가보지 않았어?
나 가봤지.
나 가봤지?
어디가 좋아?
아, 나는 양고기 무한리필 샵 있거든. 그리고 양고기 그 징기스칸도 맛있지 않았어?
스토커네?
어, 거기 국회도 스시 지려. 그리고 약간 그런 거 맛있거든. 그 호케라고 그 이면수일 거야. 아닌가? 아무튼 그런 부위가 맛있는데 그 로바다 이런 데 가봐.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후레쉬 켜줄게.
아, 에? 감성, 그 감성 아닌데?
이 감성 아니야? 어두운 감성이야? 회는 좀 신선해 보여야지.
특집 노려.
한잔 할까?
그래.
짠! 짠! 어우, 너무 써.
건이가 술을 잘 따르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어우, 시원해.
소맥.
그래.
그거까지 먹어요?
뭐라 해.
거기 여드름 났다고?
여드름 났으니까 그러진 않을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야, 품이 단정하지 않다고 그랬어.
보기만 하고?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뭔지?
셰프님.
사장님!
방어고요.
네.
야, 손을 왜 떨어?
여기 방어. 이거 즉 방어 그리고 참돔 등살, 참돔 뱃살, 이거도 방어 등살, 방어 뱃살, 방어 뱃살. 이건 아기간, 제빵, 아기간 그리고 전복찜이에요.
한꺼번에?
아, 감사합니다.
관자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아, 맥주 많이 나온다.
정현아 결혼 축하해.
아이, 감사합니다.
보통 그러던데?
사지 말래. 이거? 어.
맛있다.
맛있다는.
이거랑 그거 맛있어. 새우.
추천충 한 잔. 12일 날 결혼합니다.
올라온다. 반지 자랑해주세요.
근데 이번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
좀 안 하지.
야, 근데 너무 행복하다. 야, 재민아, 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결혼 먼저 가는데 너네도 머지않아 가야 되니까 화이팅하고.
아, 존나 노잼.
여자친구 남자친구 없는 애들도 많아.
그러니까 재수.
그러니까.
행복하자!
동생 한 번 더.
그래서 리필해야 될 건데.
나 아직 안 먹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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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다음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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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카발라 카발라.
아, 그 뒤에 그
카발라 카발라 카발라.
맛있네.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협동주.
아 대박, 나 아까 이거 탐냈는데.
그니까 아까 이거
야, 니 이러면 나 오픈 때 또 뭐 까야 된다고.
아니 야, 성원이 선물 안 들어오냐?
아, 많이 들어오겠지. 병원인데.
야,
고마워. 짠.
에이, 니 일어나지 마. 이거 너무 기분.
대박 나고 맛있는 거 많이 가겠습니다.
축하해. 좋은 소리야. 좋은 소리야.
아, 향 좋아.
아, 민지 안 먹었지?
응. 어, 저리가.
인눈이랑 호정은 저 고량주 쳐다보지 마.
아, 나 진짜. 우리 알지?
나 그날 이후로 처음 마셔, 고량주. 정말로.
그러니까 갖춰지고 만약에 누가 고른다 하면은 하긴 좋은.
SR이.
야,
이거 내 거.
계속 찍고 있어요. 저 혹시 몰라.
소주로 머리 감은 거 진짜 오랜만이야.
됐다.
한 10년 된 사케들 블렌딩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이거 다 이쇼비가
제발. 전골.
중짜. 중짜는.
짠.
근데 면? 면 많이 먹어.
와. 야, 꽉꽉 짜. 꽉꽉. 그냥 제로인데? 브라질. 짠할까?
무슨 말인지 알겠다.
가리비 아래 위로 로모라는 이베리코가 있대요. 빵은 안 먹습니다.
내 지인들은 얘를 많이 알아. 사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주변에 막 풀어놓으면 또 이제
짠맛.
맛있지? 하몽하고 같이 섞여서 그자. 제일 위에 하몽 맞지?
아래 위.
미리 이제 생선 올리브오일이랑 후추랑 해가지고 오븐에 구워서 나온 거에다가 얹어서 다시 한번 구워 나온 거야.
코를 받고 들어가라. 잠깐만. 비디오 찍어줄까, 비디오.
너무 맛있겠다. 맛있다. 정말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이베리코인가 봐. 생긴 게.
어?
이베리코인가 봐.
마늘인데.
이베리코인가 봐.
아까 그래, 그럼 이야기했다, 뭐라 뭐라 하면서. 어.
아니면 둘 다 올라갔을 수도 있다.
우린 되게 빨리 먹는다, 그죠?
I can't let you go, baby. I just wanna tell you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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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All of my friends say, girl, you better take care, 'cause that man is trouble.
예쁘다.
블랙 소스는 뭐지?
국물 아니야? 아니면 발사믹인가?
발사믹은 아니다.
근데 거기가 1등인 것 같아.
아니, 나는 그 mashed가 너무 맛있었다.
Mashed랑.
그 집 다시 한번 가야 되겠는데. 아, 내 1등은 아까 스푼이다.
아, 맛있다.
니 여기 가포. <laughs>
단새우를 이렇게. 그러니까 맛에 이걸.
그렇지. 향의 향, 향연이다. 딜에 아까 그거 그릴오일하고 이거는 화이트 와인인데 진짜 특이하다니까 알만 이렇게 건져가.
아, 이거 그거다. 단새우 알.
그랬나?
응. 그거 했네.
이거 딴 거다 맛있다.
Muy bien.
짠! 오늘도 못 참고 술을 먹게 됐어요. 다이어트 중 못 참은 날 먹방입니다. 집 근처에 이자카야로 왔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는 맛있는 곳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아, 근데 되게 잠깐만 하나만.
죽이네요. 너무 기대된다.
너무 좋다.
진짜.
와, 이 킬러.
완전 크다. 연어가.
어, 잘 시켰다. 솔직히 맛없는 데가 없어. 맞지? 사진? 무슨 사진? 마상 킬러. 대가리야.
술 안 먹나?
먹고 있다 이거.
지금.
1.1잔 해라. 5병 마셨다. <clears throat> 다시 돌아올 수는 있잖아. 정말 잘 먹어. 하나 숨어있다.
아, 잘 먹어.
하나 먹었어.
나 하나 먹었어.
먹어, 그래. 왜?
그냥.
감동?
감동이야.
난 이런 거는 진짜 다 해줄 수 있어. 근데 표정을 그렇게 하면 미안해. <laughs> 냄새 좋다. 흥미를 잘 못 느꼈던 것 같긴 해. 그래서 내가 결론을 낸 거는 근데 7
나는 솔직히 3시간 때가 제일 좋았어.
나도.
감자 사라다인데 촬영하시길래 이쁘게 찍어달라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오빠 여기 방송난도 올라가. 감사요.
맛있네.
유자 맛이 나. 유자 맛이 싹 나는데? 다이어트 전용 안주 아니냐고요. 근데 감자도 먹음?
탄수 천국 커피.
이 먹는 게 있죠? 이거 뭐예요?